혹시 손발톱이 누렇게 변하고 점점 두꺼워지거나 갈라지는 걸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많은 분들이 그냥 보기 안 좋아서 정도로 넘기는 손발톱 무좀. 하지만 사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심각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손발톱 무좀이 있는 사람 중 상당수가 혈당 이상이나 면역력 저하를 동반한다는 사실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손발톱 무좀이 오래가는 이유와 왜 이것이 전신 건강의 적신호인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균과 미생물이 균형을 이루며 건강을 유지하는데요. 그런데 이 균형이 깨지면 곰팡이균처럼 기회를 엿보던 병원성 미생물이 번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손발톱은 신체 끝부분에 있어 체온이 낮고 혈류가 약합니다. 이렇게 방어가 취약한 말단 부위는 외부 감염에도 쉽게 노출되고 몸속 균형이 무너졌을 때 곰팡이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되죠. 더 놀라운 건 손발톱 무좀이 단순히 외부 감염으로만 생긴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우리 몸의 내부 환경이 무너지는 순간, 즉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혈당 조절이 잘 안 될 때 또는 스트레스나 과로로 몸 상태가 안 좋을 때 더 쉽게 발생하곤 합니다. 이처럼 손발톱 무좀은 겉으로 드러나는 미용 문제가 아니라 몸속 균형이 깨지고 있다는 중요한 적신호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오해 중 하나가 무좀약을 며칠만 바르면 나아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손발톱 무좀은 구조적으로 치료가 정말 어려운 질환이에요. 왜냐하면 무좀균은 마치 뿌리 깊은 잡초처럼 발톱의 가장 깊숙한 층까지 파고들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겉에만 바르는 약으로는 그 뿌리까지 닿기 어렵고 먹는 약으로도 혈류를 통해 발톱 끝까지 충분히 도달하기 쉽지 않은 구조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게다가 손발톱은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거든요. 손톱은 평균 육 개월, 발톱은 십이 개월에서 길게는 십팔 개월까지 걸릴 수도 있어요. 감염된 부위를 완전히 밀어내려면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증상이 사라져도 꾸준히 치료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더해 또 하나의 골치 아픈 점이 바로 재발입니다. 힘들게 치료해서 나아 보이더라도 다시 감염되기 쉬운 환경, 즉 습하고 통풍이 안 되는 환경에 노출되면 무좀은 언제든지 다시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면역력이 저하된 분들은 몸의 방어력이 약해져 있어 잠시 좋아졌다가도 쉽게 재발하는 경우가 아주 흔하죠. 단순히 미용상 문제로 여기고 방치하면 훨씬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당뇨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작은 손발톱 무좀 감염이 봉와직염처럼 피부 깊이 퍼지는 심각한 이 차 세균 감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이 감염이 혈관을 타고 퍼져 전신 감염으로 진행되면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죠. 물론 드문 경우지만 위험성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 간 전염도 큰 문제입니다. 욕실 슬리퍼나 수건, 네일 도구 등을 공유하면 무좀균이 쉽게 퍼져 온 가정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당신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사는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이렇게 손발톱 무좀을 일으키는 곰팡이는 어떤 조건에서 자랄까요? 사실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아 쉽게 자랍니다. 습하고 통풍이 잘 안되는 공간, 예를 들어 신발 속이나 발가락 사이처럼 습기와 열기가 있는 곳은 곰팡이균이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곰팡이가 혈액 속 포도당을 주식으로 삼아 자란다는 사실입니다. 즉, 몸속 혈당이 높을수록 곰팡이균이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되는 거죠. 당뇨 환자에게 유독 무좀이 잘 생기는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 과로 등으로 면역력이 저하되면 우리 몸의 자연방어 시스템이 약해져 곰팡이가 자랄 기회를 얻게 됩니다. 손발톱은 신체의 끝부분에 위치해 있어 원래 혈류가 약한 부위인데 여기에 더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톱의 산소와 영양공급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면 면역세포나 약물 전달도 어려워져 무좀 감염에 더욱 취약해지죠. 바로 이 때문에 무좀약만 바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좀 치료와 동시에 곰팡이가 더 이상 자라지 못하도록 몸속 환경과 생활습관 자체를 바꿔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손발톱 무좀의 숨겨진 원인부터 치료가 왜 오래 걸리는지, 그리고 방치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심각한 문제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손발톱 무좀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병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건강 균형이 깨지고 있다는 전신 건강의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초기에는 손발톱이 노랗게 변하고 두꺼워지지만 계속 방치하면 치료기간이 늘어날 뿐 아니라 주변으로 번져 치료하기 힘들어집니다. 치료기간이 길고 눈에 띄는 변화가 없더라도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른 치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손발톱 무좀을 치료하는 바른 약과 먹는 약, 다시 재발하지 않게 관리하는 방법 등에 대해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치료를 해야 하는지를 알고 꾸준히 치료를 한다면 건강한 손발톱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